자, 여러분 안녕. <laughs> 자, 예고한 대로 7단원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밤 11시 41분, 졸려 죽겠습니다, 지금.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집 펴놓으시고요. 교과서도 같이 있으면 좋습니다. 교과서도 자, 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내용도 같이 확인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걸 좀 확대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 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빅토르는 아주 어릴 때부터 프랑스 아베롱 숲에서 동물과 함께 생활한 야생의 아이다. 자, 10살 무렵에 사람들에게 발견된 빅토르는 이타르 박사와 함께 생활하며 교육을 받았다. 그러나 빅토르는 사람이 가르쳐주는 언어를 제대로 배우지 못하였고, 제대로 배우지 못했죠. 야생에서의 생활 습관도 대부분 고치지 못하여 적응하지 못했다. 안타깝죠? 자, 우리 교과서에 가장 처음에 했던 그 사례입니다. 요거. 자, 기억나시죠? 그러면 문제 다시 가면, 자, 위 내용에 대한 분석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여러분들 문제 푸실 때 이렇게 아는 거, 자, 잘 보셔야겠죠. 자, 그러면, 자, 사회화는 습득하는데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 너무나 중요한 얘기입니다. 사람은 이거를 배워야 될 때 좋은 타이밍이란 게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빅토르 같은 경우는 10살까지는 지금 늑대하고 같이 살았기 때문에 그 전에는 사회가 전혀 이루어지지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교육을 받았다고 한들 적응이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시기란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었습니다. 맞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회화를 통해 그 사회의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겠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회가 돼야 그 사회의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세 번째, 빅토르는 성인이 되면 사회화가 자연스럽게 진행될 수 있을 거야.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굉장히 힘들 걸로 보이죠, 지금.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자, 빅토르가 동물과 함께한 시기는 사회화 과정이라고 볼 수 없겠죠. 자, 5번. 사회화는 언어와 생활 규범을 통해 사회의 생활 방식을 습득하는 과정. 교과서에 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사회화의 개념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습득하는 거죠. 생활 방식. 자, 그러면 2번 문제. 자, 위에서 밑줄 친 야생에서의 생활 습관. 중요한 건 습관. 자, 유사한 성격의 사례는 총 몇 가지인가? 자, 보시면 교과서에서도 이거 있는데요. 자, 교과서 밑에 보시면 126페이지 보시면, 자, 지금 이거 보시면 배고플 때 무언가를 먹는 것은 본능에 따른 행동입니다. 습관이기도 하고요. 자, 배고플 때 먹어야지. 그 다음에 목마르면 물 마셔야죠. 이거는 사회화되지 않더라도 일반적인 동물이라면 다 이렇게 합니다. 하지만 사회화되었다면, 자, 지식, 가치, 행동 등을 내면화시킨 걸 우리가 사회화라고 하죠. 이렇게 하면 우리는 아무거나 먹는 게 아니고 밥이나 빵을 먹기도 하고, 이걸 먹을 때 숟가락이나 젓가락을 활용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사회화의 결과라는 거지. 맞죠? 자, 그러면 보시면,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목이 말라 식탁 위에 물을 마셨다. 자, 이거는 그러지 마. 자, 잘 됐네. 보시면 식탁에 물을 마셨다. 이것도 본능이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 음식을 먹는 도중 재채기를 했다. 이것도 습관이죠. 습관이죠. 본능입니다. 맞죠? 그럼 습관과 유사한 거, 이거 두 개는 맞는 거네. 이것도 습관, 이것도 습관. 본능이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테마파크에 줄을 서서 입장을 했다. 이건 사회화의 결과죠. 줄 서라는 건 배우는 거잖아. 맞지? 그럼 이건 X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동남아 사람들이 쌀로 만든 국수. 이것도 사회의 결과죠. 먹을 것을 학습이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거 두 개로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수업 도중에 만약에 쏟아지는 잠이 왔어. 그래서 잤다면 이건 습관이죠. 근데 여기까지만 보면 본능일 수 있는데 이걸 참기 위해서 노력했다. 왜? 수업 시간에는 졸리더라도 수업에 열심히 해보자 라는 사회의 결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노력을 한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안 그러지? 그렇죠. 자, 이것도 사회의 결과입니다. 그러면 본능은 두 개밖에 없네요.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게 두 개가 본능이 될 겁니다. 그럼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3, 4번 사회 수업 시간에 정리한 내용이다. 너네도 이렇게 좀 정리 좀 해라. 이렇게. 맞죠? 자, 그러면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는데, 일단 가하고 나가 뭔지를 알겠죠? 보니까 가가 뭐냐면 인간이 접하는 최초의 사회 기관은 뭡니까? 그러면 요거는 당연히 뭡니까? 자, 가정이죠. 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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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나는 또래 집단의 내용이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쭉 가서 보시면, 자, 가에 해당하는 기관, 가에 해당하는 기관을 찾으면, 그쵸? 가에 해당하는 기관을 찾으면 어느 겁니까? 요거죠. 기역. 이게 가정이 될 거고요. 이게 너무 큰가? 줄였까?
8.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뭡니까? 이거는 학교가 될 겁니다. 줄이니까 괜찮네. 그 다음에 요거는 자, 대중매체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 또래 집단이 될 겁니다. 또래 집단. 그 다음에 요거는 자, 회사가 되겠죠. 그러면 가는 아까 가정이었으니까 정답은 1번. 아이고, 문제 쉽네요. 여러분들 시험 잘 봅시다. 여러분들 시험 쉽게 내겠습니다. 선생님 믿죠? 시험 쉽게 낼 겁니다. 제발 믿어주십시오. 자, 나는 아까 또래 집단이었죠. 자, 나의 필기 또래 집단과 관련된 내용을 보시면 2차적 사회화 기간 전혀 아닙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지금 2차적 사회화 기간 뭔 내용인지 다 까먹었지? 그럼 교과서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교과서 몇 쪽이냐 이거? 137쪽에 보시면 자, 그 사회 집단 여러 가지 사회 집단의 종류 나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1차 집단, 2차 집단 보면 1차 집단은 자, 구성원의 친밀성, 인격적 접촉 이런 게 강조되는 거죠. 자, 하지만 2차 집단 같은 경우는 학교나 회사처럼 자, 목적 달성을 위한 형식적이고 수단적인 관계를 우리가 2차 집단이라고 한다면 자, 당연히 또래 집단 어디로 가겠습니까? 당연히 여기로 가겠죠. 친구들끼리 친하게 지내고 인격적인 접촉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문제로 돌아가 보면 자, 2차보다는 1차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그 다음에 또래 집단은 공식적은 아니죠. 당연히 비공식이죠. 이것도 틀렸습니다. 자, 그리고 자, 청소년기의 사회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친구들입니다. 또래 집단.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자, 그 다음에 주로 놀이를 통해 규범과 인간관계를 학습한다. 여러분들은 놀이보단 게임이겠죠. 자, 정답은 디귿 리을. 정답 5번이 되겠네요. 쉽죠? 자, 문맥을 고려해 아래 밑줄을 알맞게 서술하시오. 자, 보시면 사회화는 일생에 걸쳐 이루어진다. 특히 새로운 양식을 다시 배워야 되는데 이를 재사회화라고 한다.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노인의 수가 증가하는 것들이 대표적인 사례이다. 그럼 여기 들어갈 거야. 뭐 급격한 사회 변화 뭐 이런 거 내용 쓰면 되게 좀 어려운 건 아닙니다. 급격한 사회 변화가 발생했을 때 뭐 이렇게 쓰면 되는데 요거보다는 이런 상황에서 새롭게 배우는 거 우리가 재사회화라는 것이다 라는 걸 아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5번 문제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장 넘어가셔서 자, 이거 보겠습니다. 아래 장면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나는 럭비공이다. 왜냐하면 부모님이 <laughs> 잔소리 하시는 건 내 마음이 어디로 튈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청소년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자, 리모컨이다. 왜냐하면 내 생각이 없이 뭐 이렇게 뭐 나와 있고요. 자, 거의 청소년이죠. 청소년 지금. 자, 위 사진과 관련 있는 인생식에 대한 설명 좀 옳지 않은 겁니다. 아는 거. 자, 여러분들 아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과도기에 해당한다. 청소년기 과도기 맞죠? 그 다음에 갈등 가능성이 높아진다. 또래보다 부모의 영향력이 더욱 증가한다. 정답 3번이네요. 청소년기에는 오히려 부모님보다도 또 또래가 영향력이 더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래의 영향력이 부모님보다 더 커지죠. 그래서 정답 3번. 그래서 좀 혼란스럽죠. 이때 그래서 자아 정체성 확립에 대한 욕구가 증가하고 감정적으로 불안해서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불린다. 다 여러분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청소년기의 정체성 설명 좀 옳지 않은 겁니다. 아는 거. 10번 문제. 그 다음 문제. 지금 약간 문제가 좀 빵꾸나 있는데 제가 좀 좋은 문제 위주로 좀 선별하다 보니까 이렇게 빵꾸 난 게 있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굳이 뭐 이렇게 되더라도 그냥 문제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인의 다양한 모습을 수용하면서 형성되고 그 다음에 주변과의 사회와 과정을 통해서 변화할 수 있죠. 당연히. 그냥 다양한 모습, 뭐 결정된 게 아니잖아. 다양한 모습을 갖고 있음을 알고 찾아내고 자신에게 맞는 걸 또 생각하고 철학도 형성되고 이렇게 하면서 성장해 나갈 수 있겠죠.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이다. 본인이 생각하는 자와 타인이 생각하는 나가 다를 수 있죠. 당연하죠. 자, 본인이 생각하는 나와 타인이 생각하는 나가 다르더라도 심리적 혼란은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정답 5번이네. 너무 혼란스럽죠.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문제 보시면, 요거 보시면 되겠네요. 자, 위 상황에 대한 자, 보기 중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옳은 거 골라봅시다. 자, 지금 보니까, 딱 보니까 지금 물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공손해야지. 각자 맡은 일을 잘 준비해줘. 동아리 회장으로서 맡은 일을 해야지. 동생을 잘 돌봐야지. 그만 놀고 집에 가자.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 착한 아이네요. 여러분들하고 전혀 다르죠, 지금. 자, 기억. 현재 역할 갈등 상황에 해당한다. 이따가 다시 한번 이제 풀겠지만 역할 갈등 상황이라고 느껴지는 거는 지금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이건 틀렸고요.
자, 지위에 따라 기대 역할이 서로 다르다. 이건 맞겠네. 맞죠? 맞죠? 자, 지금 여기서의 지위는 지금 손자의 지위를 가졌기 때문에 그에 따른 할아버지께 공손해야지 하는 역할이고요. 근데 여기 동아리 회장으로서의 지위를 가졌기 때문에 그에 따른 역할이고, 여기는 이 밑에가 남자죠. 그러면 누나의 지위를 가졌기 때문에 그에 따른 역할입니다. 자, 그래서 맞는 거고, 현재 학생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역할 세 가지 맞죠? 요거, 요거, 요거. 그럼 세 가지네요. 맞고, 그럼 정답 3번 같은데 리을이 틀려야겠죠? 현재 사회에서는 가의 지위보다 나의 지위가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다. 가는 뭐냐면 동아리 회장은 뭡니까? 이거는 귀속 성취주의죠. 자, 동아리 회장은 성취주의입니다. 성취주의, 지위. 그럼 나가 뭡니까? 동생은 귀속지위죠. 나와보니까 누구의 누구의 동생이 되는 거지. 귀속지위입니다. 그러면 현재 사회에서는 어느 게 더 중요해졌습니까? 지금 성취지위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맞죠? 근데 틀렸지 그러니까. 그럼 정답은 3번. 오케이. 자, 그 다음 문제 보시면, 자, 가와 나의 지위와 속성이 유사한 사례 보시면, 쓰면 되겠네. 써봅시다. 대한민국 국민은, 자, 대한민국 국민은 귀속지위죠. 나와보니까 뭐 대한민국 국민이 되어 있던 거지. 뭐 기와 있다는 얘기 하지 마시고 <laughs> 일단은 그건 충분히 사례가 예시가 주어집니다. 그것까지 안 가고 그냥 일단 나와보니 대한민국 국민이죠. 왕세자도 당연히 귀속지위죠. 이것도 귀속지위. 나 왜 겹쳐서 쓰고 있냐 왜 쓸데없이. 자, 이거 두 개는 딱 보니까 성취지위 같습니다. 맞죠? 이것도 성취지위. 자, 그러면 가가 지금 여기서 가는 성취지위니까 니은 디귿. 그 다음 나가 귀속지위니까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리을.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근데 어떤 아이들은 꼭 그냥 이게 뭉쳐졌다고 해서 지금 3번 찍을 아이들도 있는데 문제 잘 보셔야 됩니다. 다 풀어놓고 틀리는 게 제일 아쉬운 거죠. 자, 아래는 영민이 하루 일과이다. 자, 보시면 물음에 답하시오. 가가 있고요. 부모님, 나 선생님, 다 친구들, 라 뭐뭐 팬클럽, 마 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가마에 대한 설명도 옳지 않은 것은, 자, 옳지 않은 겁니다. 지금 아는 거. 예.
자, 보시면 가는 부모님이죠. 자식에 대해서 성취지위 관계. 부모님 성취지위. 뭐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나. 자, 선생님. 자, 나부터 다까지의 지위의 성격이 같다. 나, 선생님, 친구, 팬클럽. 뭐 이거는 다 성취주의죠. 자, 같습니다. 그 다음 다. 친구들. 친구들은 아까 얘기했지만 1차적 사회학 기관 맞죠? 라. 자, 팬클럽 회원, 군집. 군집이라는 건 그냥 모여있는다는 뜻입니다. 이거 정답 4번이네요. 4번이네요. 군집이 아니죠. 군집이라는 건 그냥 모여있는 사람들이란 겁니다. 틀렸죠. 군집이 아니고 사회 집단입니다. 자, 그 다음 마. 의지와 상관없이 형성된 지위와 관계다. 형이라는 건 당연히 귀속지위죠. 자, 그러면 정답 4번. 자, 그 다음에 요거 14번 나온 거. 가마중. 자, 비공식적 사회학 기관이면서 자, 2차 사회학 기관에 해당하는 것은 자, 동호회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같은 목적을 가졌죠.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2차 집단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같이 생활하다 보면은 이제 서로 간에 친해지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1차 집단의 성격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바꿔야겠죠. 여기는 2가 들어가는 거고, 원래는 기본적으로 목적이 들어간 2차 집단인데 1차 집단 서로 친해지는 관계. 자, 그래서 이게 두 개가 바뀝니다. 그럼 여기도 X. 그럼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1번 이력서 예시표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보시면 쭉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와 있고요. 학력 나와 있고, 봉사활동 나와 있고, 신체상, 뭐 신장 체중까지, 가족상, 오케이. 사회적 차별 줄이기 많은 양식 수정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자, 일단 종교도 있었냐? 종교도 있구나. 자, 그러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단은 종교는 종교 때문에 차별, 이것도 삭제하는 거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학력도 삭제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신체상은 당연히 삭제해야 되고, 그다음 가족사항도 지금 가족 보시면 지금 직장까지 다 쓰라고 하고 있죠. 이러면 안 되죠. 직위까지 엄마 당연히 삭제해야 되고, 봉사활동은 있어야겠지. 그러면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오, 재밌는 문제네. 맞죠? 자, 그 다음에 6번. 다음 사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은, 자, 종원 씨는 주말에 자녀와 놀이공원에 가기로 약속하였는데 갑자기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 출근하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역할 갈등이죠. 역할 갈등인데, 자, 그러면 문제 볼게요. 자, 단순한 고민이 역할 갈등 아니다. 땡. 부모와 자녀란 지위에서 생기는 역할 갈등이다. 그러냐? 아니죠. 지금 여기는 지금 부모고 여기는 회사원이죠. 그러니까 아니죠. 자, 같은 역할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발생한 역할 아니죠. 같은 역할이 아니죠, 지금. 자, 정답은 4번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의 지위. 자, 두 개의 지위. 회사원으로서의 지위와 아빠로서의 지위에 따른 역할의 충돌입니다, 지금. 그래서 정답 4번. 사회적인 해결 방안이 구체적으로 제시되는 역할, 뭐 해결 방안이 어디 있어? 들렸고. 자, 마지막 쪽. 자, 다음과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적절한 것을 보기에서 고르면, 자, 그러면 세영 씨는 의사이자 하나의 어머니이다. 지금 지위가 두 개 줬다 하니까 뭐 나올지 알겠지, 지금? 참관 수업에 바빠서 이제 못 간다. 왜 응급환자 있다. 여기 의사죠. 그러니까 이것도 역할 갈등이죠, 지금. 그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모든 역할을 포기한다. <laughs> 땡. 역할을 동시에 모두 수행이 안 되니까 지금 역할 갈등이잖아. 그쵸? 그럼 정답은, 자, 합리적 의사결정을 통해 하나 역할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역할 우선순위 정해가지고 중요한 것부터 하든지, 이렇게 정답은 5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회 집단의 조건 아까 했죠. 자, 둘 이상의 구성원 맞고, 구성원 소속감 맞고, 지속적인 상호작용, 그다음 비슷한 관심과 목적 맞고, 집단의 명칭과 정기적인 모임 약속 없어도 됩니다. 정답 5번.
네. 자, 다음에서 설명하고 있는 제도는, 자, 사회 집단에서 이미 당한 차별을 보상하기 위해서 집단의 교육이나 취업 등에서 우선권, 가산점을 주는 제도는 적극적 우대 조치 제도인데 여러분들 다 까먹었을 것 같아서 교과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차별인 거죠. 지금 차별과 갈등 문제 어떻게 해결할까? 여기인데, 자, 여기서 나오는 내용은 여러분들 그때 수업 시간에 했던 것처럼, 자, 차이, 그 다음에 차별, 요거를 잘 보시면 되고요. 자, 차이는 다른 건데 차별은 정당한 이유 없이 특정 사람이나 집단을 다르게 대우하는 것. 이건 차별은 그 자체로 부당한 거다, 잘못된 거다 수업 시간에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차별 문제 해결하려면 사람들의 의식과 태도 변화가 필요하고 차별 당하는 사람을 보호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사회적 차원으로는 법과 제도로 차별을 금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차별받는 집단의 우선권이나 가산점을 주는 적극적 우대 조치를 도입하는 방법도 있다. 뭐 예를 들면 장애인 우선 할당제를 도입하여 입학이나 취업 등에서 일정 비율을 일단 먼저 장애인 뽑아놓고 하면 좋다. 이런 거죠. 자, 이럴 경우에도 사회적 합의가 중요하고 역차별이 발생하면 안 되겠죠. 하여튼 이렇게 도와주는 걸 적극적 우대 조치라고 우리는 교과서에 나와 있고 수업 시간에도 했었습니다. 김정답 됐고, 자, 그 다음에 가나 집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요거 문제 잘 보세요. 살짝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자, 오늘은 교내 합창대회가 열렸는데 우리 반을 열심히 응원해서 옆반이 우승한 겁니다. 자, 그 다음 전국 중학교 합창대회에서 우리 학교 대표로 자, 옆반이 출전했는데 최선을 다하여 자, 다른 학교 합창단 얘기고 오라고 게시판에 글을 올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그냥 쓰는 게 나아. 쓰는 게 낫습니다. 이건. 자, 이것은 내 집단은 우리 반이고 외 집단은 자, 옆반입니다. 맞죠? 이거 쓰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헷갈릴 바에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내 집단은 우리 학교고 그 다음에 외 집단은 다른 학교입니다. 너네 학교. 오케이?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죠? 자, 그럼 가나 모두 우리 학교가 내 집단이 지금 이게 아니죠. 나는 맞는데 가는 좀 다르죠. 가는 우리 학교 내에서도 내외가 갈린 거라서 이건 안 되고요. 가나 모두 다른 학교 합창단 외집단이 아니고 가에서만, 나에서만 다른 학교 합창단 외집단입니다.
땡. 자, 가는 옆반은 내 집단이고 외 집단이죠. 우리 반은 내 집단이고 둘이 바뀌었죠, 지금. 자, 나에서는 우리 학교는 내 집단, 다른 학교 합창단은 외 집단. 정답은 4번이네요. 오케이. 이 문제 잘 보시고. 가에서는 옆반이 내 집단이 아니고 옆반은 외 집단이죠. 땡. 나에서는 다른 학교 합창단이 내 집단이 아니고 외 집단입니다. 자, 정답은 4번. 자, 그 다음 두 문제만 더 풀면 되겠네요, 이제. 자, 다음과 같이 사회 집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자신의 행동이나 가치 등을 선택할 때 중요한 기준이 되는 집단이 뭡니까, 여러분들? 뭐였습니까? 준거 집단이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준거 집단, 공동사회 아니고요. 자, 내가 소속한 집단과 항상 일치, 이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맞죠? 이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에서는 자, 교과서에는 지금 몇 페이지입니까, 이거? 138쪽. 자, 준거 집단 얘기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다 까먹었으니까 한번 쭉 조금만 읽어보면, 자, 보시면, 자, 특정 사람의 관점이나 가치, 생각이나 행동 등을 중요한 기준으로 삼을 때가 있는데, 이거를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지와 상관없이 자신의 행동이나 가치를 선택하고 결정하는데 중요한 기준이 되는 집단을 준거 집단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 연예인이 되고 싶어서 그와 비슷하게 외모를 꾸미고 행동을 따라하는 것은 준거 집단을 고려한 행동인데, 그럼 연예인이 지금 내 집단이 아니죠? 맞죠? 그러니까 내 집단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항상 일치하지 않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가족이나 또래 집단이 대표적 사례가 아니죠. 자, 1차 집단이라면서 원초 집단이 불리지도 않고요. 자, 정답은 5번이 될 겁니다. 그쵸? 자신의 미래 직업과 형성하는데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죠. 보통 이게 많이 되지, 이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가나에 대한 설명. 자, 사람들의 특징이나 위치가 같지 않고 다르다. 자, 이거는 뭡니까? 차이죠. 아까 했던 차이. 자, 그런데 정당한 이유 없이 특정 사람이나 집단에 대해 다르게 대우한다. 이건 차별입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 가는 차이는 외모, 종교, 신체적 측면이 다양하게 나타난다. 맞죠? 오, 좋은 얘기고. 자, 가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사회적 갈등 해결에 인정해야죠. 뭐야, 정답 2번이네. 옳지 않은 거니까 2번입니다. 자, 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의식 변화가 필요하고, 맞고, 맞는 얘기.
이걸 X 쳐버려서 맞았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나는 차별은 집단 내에서도 일어날 수도 있고 다른 집단에 대해서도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맞죠? 차별을 당한 사람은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사회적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맞죠? 정답 2번. 자, 이렇게 해서 문제는 다 풀어봤습니다. 자, 생각보다 교과서를 많이 못 봤는데 수업 시간에 우리 교과서 열심히 읽었으니까 자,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제는 이렇게 풀었지만 이것만 보지 마시고 꼭 교과서 3번 이상씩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나 이제 자야겠다. 아, 커피 마셔야지. 안녕.